누구세요? 어, 누나. 이 시간에 무슨 일이에요? 누나 울어요? 무슨 일인데요? 말해봐요. 아, 일단 들어와요. 누나 지금 너무 추워 보여요. 좀 괜찮아요? 이제 천천히 말해봐요. 무슨 일인데요? 울지 말고 또박또박 천천히 말해봐요. 그래야 알아듣죠. 누가 괴롭혔어요? 남자친구가 뭐요? 울지 말고 똑바로 말해봐요. 남자친구가 뭐요? 바람 피는 거 봤다고요? 근데 누나가 왜 울고 있는 건데요? 바람 핀 거 확실해요? 제대로 본 거 맞아요? 내가 그 마음에 안 든다고 했잖아요, 누나. 그래서요. 그냥 그대로 그냥 울었죠? 가서 남자친구한테 따지고 뺨 때리고 그런 것도 안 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혼자 주저앉아서 울었죠. 왜 그러고 사는 건데? 누나, 누나가 그 새끼보다 못한 게 뭔데요? 어?
화내서 미안해요. 답답해서 그래요. 답답해서. 누나가 부족한 게 전혀 없는데 왜 그런 취급 받으면서 사나. 그게 무슨 소리예요. 내 친구들만 해도 누나 사진 보면 소개시켜달라고 난리예요. 예쁘지, 능력 있지. 지금 그런 농담이 나와요? 진짜 바보 같다니까. 나한테 하는 것처럼 하라고요. 나한테 하는 것처럼. 그 새끼한테 빌빌거리면서 당하지 말고 나한테 하는 것처럼. 나는 남자 아니에요? 누나, 나도 남자예요. 난 그냥 동생이에요? 그냥 그 정도예요? 왜 친구들한테 소개 안 시켜주냐고 했죠. 누나 좋아하니까. 난 누나 좋아해요. 그러니까 그 새끼 버리고 그냥 나한테 와요.